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백두산입니다. 오늘은 대박난 박약사님의 어떤 기법 중에 하나를 이제 조금 리뷰해 보면서 그걸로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가치 투자만 하는 사람은 아니고 오히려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더 중요시 하고 있습니다. 둘 다 같이 가야지 된다고 생각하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이고, 여태까지 너무 가치 투자 쪽만 집중한 것 같아서 이제 기술적인 분석 위주로 하시는 분의 어떤 기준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가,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참고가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분은 4월 17일에 이제 올려주신 영상이 있는데, 저는 대박 종목들을 이렇게 찾아냅니다 라고 하시면서 노하우 공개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이 영상을 쭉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을 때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10가지 정도 먼저 막 이분도 상승 추세 중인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 이런 거를 잡는 게 아니고 눌림목을 기다려라, 이제 이런 말씀하셨고, 그다음에 매집의 흔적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6개월에서 1년 전부터 매집을 준비하고 1, 2개월 전에는 실질적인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당시에 미인주, 인기주를 매매해야 된다. 그러니까 테마가 주도적인 테마를 매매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 제약바이오를 하는 것이고, 또 뭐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으니 이제 뭐 친환경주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주도하는 테마군들을 매매하는 게 좋다 라고 하셨고, 이제 거래량이 이제 500만 주 이상 터지는 종목들을 잘 봐야 된다. 강한 세력이 핸들링하는 종목을 관심 갖자. 거래량 터진 거랑 이 같은 내용인데 상한가 갔었던 이런 종목들을 추적해라. 또 이평선이 수렴하면서 이제 압축된 이제 그런 상태이면서 정배열로 되어지는 이런 상태인 종목이 좋다. 이제 이런 게 우상향 추세로 가는 종목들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봉 2개나 3개나 떨어진 후에 도찌, 십자 모양의 캔들이 뜨면 그 다음날 매수하면 이거는 매우 확률 높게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툭 떨어진 한강선 캔들 모양이 나오면 다음날 반드시 상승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고, 한강선 캔들이 뭔지 좀 잘 이해가 안 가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스권 탈출, 뭐 이거야 뭐 유명한 거죠. 그래서 이런 정도를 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녹여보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도 이제 동일하게 동의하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래량인데, 이분이 매집의 흔적, 그러니까 6개월에서 1년 전부터 매집을 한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요 기간 내 거래량 회전율이라는 요거를 이용해서 영봉전 250봉 이내, 그러니까 1년 안에 거래량 회전율이 20% 이상, 거래량 회전율이 100%라고 하면은 전체 그 거래가 되고 있는 그 주식 수만큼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터지는 거예요. 그거 20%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는 것이 이제 1년 중에 몇 회 이상이면 매집의 흔적으로 볼 수 있겠냐. 그래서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매집을 했다라고 가정하면 12번 정도는 넣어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이거는 이제 1년이고 최근 20봉이면 한 달이잖아요. 한 달 안에 실질적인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를 이제 30% 이상 회전이 되는 게 이제 1회 이상 있으면 이제 거래량이 막 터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거래량 회전율만 있으면, 그러니까 엄청나게 싼, 그러니까 1,000원 이하의 동전주들이나 이런 것들 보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거든요. 이제 그런데 실제 거래 대금은 좀 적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거래 대금이 기간 내에, 그러니까 마지막 최근 한 달 20봉 이내 거래 대금이 뭐 100억 이상, 이게 단위가 100만이거든요. 그러니까 100만에서 100만이면은 공이 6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3개 더하면 10억이 되는 거고, 그래서 4개를 더해서 이제 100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00억 이상 거래 대금이 터지는 거 1회 이상. 그리고 이동평균선 압축된 고 정배열인 것, 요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6개월선과 2년선, 6개월선과 1년선, 1년선과 2년선, 이 이평 이격도가 10% 이내에 근접한 것들, 이게 다 and로 묶었습니다. DEF, DEF 다 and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6개월, 1년, 2년 이게 다 뭉쳐있는 장기 이동평균선이 다 압축되어 있는, 그 얘기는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리지 않고 계속 이제 횡보를 했다는 뜻이죠. 오랜 기간 동안. 그리면서 주가 이평 배열이 5이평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60 정배열인 상태가 되는, 그러니까 이평이 압축돼 있는데 막 정배열이 막 이제 된 이제 그런 정도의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눌림목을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 캔들이 일봉 전 기준으로 했을 때 3봉 연속 혹은 2봉 연속 음봉 발생하는 이제 이런 것들을 조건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이제 40에 2, 20에 2, 30에 2, 요거는 이제 5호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상한선 이상, 이 승수가 종가가 상한선 이상 20봉 이내 1회 이상으로 이제 볼린저 밴드 제가 강의편 요 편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제 뭐 이 수치가 중요한 거라기보다 저는 이게 평균적인 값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 검색식에선 그걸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썼어요. 40, 20, 30 이렇게 해서 상한선 이상 <clears throat> 한 달 안에 떠야지 된다. 이게 강력한 거래량이 터지거나 이제 뭐 상한가 같거나 이제 이런 그 조건들을 이런 식으로 한번 녹여봤어요. 그렇게 하고 검색을 누르면 뭐 6종목 정도가 뜨네요. 그래서 어떤 차트의 모양이냐 보면 뭐 신라섬유, 예, 신라섬유라 일단은 2015년부터 여기 최고 고점 거의 9,000원 정도를 찍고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최근 1년을 볼게요. 이제 2019년부터 볼까요? 19년, 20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거래량이 이렇게 톡톡톡톡 터지면서 이제 물량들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쌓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때가 2020년 9월, 2020년 9월 최근에 한번 아래로 골파기가 심하게 한번 나왔고, 그때 음봉 거래량이 많이 내려오면서 터지면서 물량이 많이 좀 정리를 했네요. 근데 물량 정리를 했다라는 개념보다는 개미를 털고 다시 최근 한 달 어마어마하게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쉬어가고 있는 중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박약사님 기준으로 봤을 때 괜찮은 종목이지 않겠나. 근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2년선, 백두 기준선, 1년선 요거 아래 있는데 이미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돌파해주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5일, 20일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탁탁탁탁 밟고 가면서 요 두 개가 수렴되는 곳에서 돌파할 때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지 않겠나. 뭐 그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여기는 검색은 없지만 신라섬이랑 짝짓기로 같이 보시면 좋은 게 양지사예요. 양지사. 차트 모양 뭐 거의 똑같죠.
네, 차트 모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양지사를 놓치면 신라섬유 이런 식으로. 태양금속우, 저는 우선주 매매는 잘 안 하는데, 어이구, 오호라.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송송송송 이렇게 뜨면서 요때 한번 음봉 거래량이 좀 심하게 터졌었네요. 근데 이게 갭 띄운 음봉 자리에 터진 거라서 이게 진짜 음봉인지 아닌지는 분봉을 자세히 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거래량 터진 날은 양봉으로 봐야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날은 음봉이 맞는데 거래량이 좀 많이 줄은 상태로 떨어졌었네요. 백두 기준선 기준으로 봤을 때 2년선 여기를 다 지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 21선은 지지를 약간 하지만 깨기도 했어요. 근데 요 2년선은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이렇게 통통통통 이렇게 우상향으로 추세가 바뀌어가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우선주를 개인적으로 거래량이 좀 너무 적어서 우선주는 좀 안 하는 편인데, 이제 차트는 좋네요. 남성도 제가 최근에 수익을 많이 냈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이제 2014년 이때부터 보시면 랠리가 시작됐다. 계속해서 거래량들을 보시면 이게 이 매집된 거래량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많이 나간 것처럼 보이네요. 여기서 거래량이 이 저항선을 못 뚫고 윗꼬리 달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들이 쭉쭉쭉 떨어져서 지금 그동안 쌓여왔었던 이 물량들이 많이 빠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허, 일단 눌림 상태는 맞는데 이 저항을 못 뚫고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요 저항, 이 지지 저항 요 편 꼭 보세요. 지지 저항 이해하는 것이 엄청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거를 바로 뚫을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일단 바로 뚫지 못했고, 그 다음에 요 추세가 이렇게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한 요 정도까지 한 3,600원 선까지 눌렸다가 이 1년 백두 기준선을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하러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조금 고민이 되네요. 한솔홈데코, 네, 바이든이 되면서 막판에 또 이제 확 이제 올랐죠. 이제 지금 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한솔홈데코는 예전에는 그 트럼프 때 이제 대북주로 엮였었던, 뭐 북한의 나무 심는 이제 그런 조경산업 산업 쪽으로 이제 엮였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그때도 이 어간에서 이런 어마어마한 랠리를 할 때 이때 매매했었는데, 그 다음에 엄청 빠졌다가 지금 다시 그 구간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길게 항상 보셔야 되고요. 요 가격 2590, 2600원 이 정도가 이제 전 고점이거든요. 지금 이거를 과연 뚫어줄 수 있을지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보시면 이때 요날 음봉 거래량이 터졌죠. 이때 트럼프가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왕창 떨어졌다가 다시 바이든이 된다 해서 이제 다시 갭을 이만큼 띄우고 또 다시 음봉 떨어졌다가 최종 바이든이 된 것 같아 하면서 이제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이런 테마 바이든과 트럼프에 따라서 이제 수혜주가 극명히 갈리는 것 중에 하나는 맞습니다. 근데 바이든이 된 게 확신시가 됐는데 이제 정해졌죠. 그러면 이제부터 이게 더 달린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재료 소멸 관점도 있거든요. 이제 이게 항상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렵기 때문에 지금 기준을 꼭 잡고 이 종목을 매매하시려면 기준을 꼭 잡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무너지면 안 되는 선이 여기에요. 요 반등했었던 지점. 1700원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올라갈 힘이 없다라고, 추세가 무너졌다라고 보셔야 되고, 아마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간다면. 아니면 지지를 하고 한 번 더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지하는지 깨는지 이제 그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성 파인텍이라. 어쨌든 그 박약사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이 조건들을 봤을 때 다 좀 강한 놈들 위주로, 역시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것들 위주로 가기 때문에 종목들의 흐름이 아주 강한 종목들이 많이 뜹니다. 이제 강한 종목들은 좋은데, 초보분들이 매매하시기에는 크게 물릴 수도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종목을 하는 건 좋다. 그런데 여기에 너무 맹신을 하거나 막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 급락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에 큰 비중을 투자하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이런 종목보다는, 이런 위치에 있는 강한 종목보다는 장기 이동평균선 부근에 있는 매집이 잘 된 이제 그런 종목들, 서서히 고개 드는 이런 종목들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대성파인텍은 지금 음봉 거래량, 양봉 거래량이 엄청 섞여 있으면서 이게 들쑥날쑥한 상태예요. 이 얘기는 털고 있는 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거래량 때문에 이게 2년 백두 기준선을 끌어내렸어요. 그거를 이제 돌파해 준 상태거든요. 이만큼 올랐다가 이만큼 빠졌다 다시 돌파. 그래서 저는 일단 흐름은 좋게 보입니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뭐 내려왔다가 또 가거나 이런 식으로 크게 파동이 이렇게 요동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고, 언제 끝날지 몰라요. 이게 1파, 2파, 3파, 4파, 5파, 엘리어트 5파 다 나왔죠. 그러면 A파, B파, C파 하면서 이제 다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A파가 나오려면 요 2590, 2600 이거를 뚫어주지 못해야 A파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더 아래인 약 뭐 2400원 뭐 이 정도 부분까지 올랐다가 이걸 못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이제 하락 B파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2000원까지 내려올 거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A파고 B파, 하락 C파, 하락 C파가 적어도 이제 2000원까지. 지금이 하락 A파입니다. 근데 이게 하락에서도 잠깐 반등한 기술적 반등 B파가 나올 자리입니다. 그래서 2020년 11월 9일 기준으로, 그 월요일 기준으로 보시면 뭐 일단 반등은 나오는 자리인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도 다시 조금 살아나면서 그 2년 백두 기준선을 뚫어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뭐 월요일 날 한번 잘 봐야겠네요. KCS, 네, 이것도 흐름 좋네요. 이게 다 5, 20, 60 이평선 정배열 상태인 것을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일단 우상향인 상태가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다 양봉 거래량이네요. 음봉일 때는 거래량이 작습니다. 이런 게 아주 좋은 상태인데 일단 흐름도 아주 좋고요. 그래서 1, 2, 3, 4, 5, A, B 이렇게 하는데 B파라고 하기에는 이미 요 A파의 고점을 돌파했잖아요. 뭐 돌파했다고 봐야 되나, 이제 윗꼬리 달고 다시 눌렸는데 일단 흐름은 조금 더 우상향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것도 추이만 이제 보시는 것이지 너무 신뢰하실 필요는 없어요. 좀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네, 여기가 중요한 자리가 되겠네요. 지지저항 관점에서 여기도 중요하고 네, 이 정도 중요한 위치를 표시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글쎄요. 한 6,000원 정도까지 눌려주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요 눌려주면 여기서 지지를 요 2년선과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갈 큰 그림으로 엘리어트 파동이 다시 시작하는 그런 거 모습이 나와준다면 이제 한 6,000원 부근에서 매매해보고 싶은 종목이네요. 근데 지금 오늘은 제가 그 기본적인 펀더멘탈은 안 봤어요. 박약사님 컨텐츠이기 때문에. 근데 실제 매매할 때는 저는 항상 요걸 봅니다. 재무 차트. 그래서 재무적으로 이제 괜찮으냐 아니냐 이제 그것들을 항상 확인하시면서 여러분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조건식은 네, 이렇게 JKL 요 볼린저 밴드 요거만 OR로 묶었고 HI 요거는 2봉 연속 음봉이냐 3봉 연속 음봉이냐 요거는 이제 두 가지를 OR로 묶고 나머지는 전부 AND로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뭐 잘 적용해서 기술적인 타점을 원한다, 이제 가는 말을 타고 싶다, 나는 그래도 단기 매매를 좀 자신 있다, 단기 스윙이나 단타에 자신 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박 약사님의 이 검색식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이런 것들 검색된 종목들을 무조건 다 사는 게 아니고 검색이 되면 이제 그물에 물고기가 잡힌 거예요. 그 중에서 내가 요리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를 잘 판단하시고 재무도 보시고 성장성도 보시고 미래 가치도 보시고 그러니까 다방면으로 보시면서 수급과 차트도 같이 보시면 여러분들의 그 재테크가 훨씬 더 의미 있고 훨씬 더 자신감 있게 그리고 길게 볼 수 있는 이제 큰 추세를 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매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박 약사님처럼 이렇게 기술적인 것으로만 하려면 그건 빠른 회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회전을 시키면서 계속 엄청난 승률을 가지고 난 승률이 좋아, 자신 있어, 이런 분들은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해서 엄청나게 회전율을 높이는 그 유목민님의 그 단기 매매, 단기 스윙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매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해보실 분은 아주 소액으로 100만원 이하에 아니면 10만원 이하나 이런 소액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여러분의 자금이 엄청나게 녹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꼭 명심하시고, 단기 매매는 가장 어렵다. 가장 어려운 매매고 가장 위험한 매매다. 이것들 항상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